딩동댕.
사과.
여기?
사과.
사과. 사과 같아. 토마토. 토토. 여기? 딩동댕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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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동댕. 그러면 이거 어디야? 무당벌레. 여기?
나나.
여기? 여기야? 여기?
나나.
여기? 여기. 딩동댕. 아니야. 딩동댕. 딩동댕, 딩동댕. 여기. 이건 뭐, 어디야? 기차 어디야? 딩동댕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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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동댕. 쿡쿡. 곰돌이 어디야? 딩동댕. 꾹. 아니야. 아니야. 딩동댕. 꾹꾹꾹.
빠빠.
빠방. 하늘아, 무당벌레 어딨어? 어, 헉, 트럭 없다. 만져봐. 어, 없네?
뚜뚜.
저쪽에 있는 것 같아? 개구리. 개굴, 개굴. 이건 뭐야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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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사과. 잘했어. <laughs> 오, 찍찍. 아니, 찍찍. 코끼리. 이거 뭐야? 짹짹. 어, 맞아, 짹짹. 꽃. 별 아니고 꽃. 포도.
부, 부.
어, 포도. 이거는 나비. 팔랑팔랑. 기타다. 띠리링, 띠리링. 아빠가 기타 쳐주는데. 짹짹 어딨어? 짹짹. 어, 끝이네. 앞으로 가자. 거의 끝이래. 끝. 여기 앞에.